혹시 매일 설탕을 얼마나 섭취하는지 신경 쓰고 계신가요? 연구에 따르면 설탕 섭취를 하루에 10지만 줄여도 생물학적 나이를 2.4개월 젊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설탕 10지는 큰 숟가락 한 술 정도의 양인데 이를 꾸준히 줄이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설탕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 미국 캘리포니아대 샌프란시스코 캠퍼스 연구팀은 성인 여성 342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설탕 섭취가 생물학적 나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 지중해식식단을 섭취하며 설탕 섭취를 줄인 여성들은 설탕이 많은 식단을 섭취한 여성들보다 생물학적 나이가 낮았습니다. 이는 설탕이 세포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으로 설탕을 줄이면 신진대사가 개선되고 질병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설탕 10지의 의미. 설탕 10지는 생각보다 적은 양입니다. 각설탕 4개, 스틱설탕 2봉, 시럽 한 펌프, 도넛 1개, 쿠키 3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어떻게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까요? 설탕을 줄이면 세포 손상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암 등 질병의 발병 위험도 낮아지게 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작은 변화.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은 단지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생물학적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하루 섭취량을 조금씩 줄여나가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